이 억이라는 게 이게 여러분한테 주어지는 거는 하늘에 큰 엄덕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. 이 억이요, 사람의 마음이, 그죠? 바로 서는 날, 바로 설립자죠? 날일자. 그러니까 사람이 마음이 바로 서지 않으면 1억을 못 가진다는 거예요, 평생. 무슨 말이냐면 전략을 해야 되겠다, 이제 술 먹지 말아야 되겠다, 뭐 이런 걸 마음을 바로 딱 가다듬지 않으면 1억을 못 만든다는 거예요. 1억이 된 말하면 뭐예요? 유혹이 온대. 자동차를 하나, 뭐 이걸 사면서 이게 유혹이 오는 거예요. 돈이 1억이 되려고 할 때 유혹을 느껴가지고 그게 다시 5천만 원을 줄어. 다시 한 4천만 원을 줄어. 그새 못 참는데. 그래서 이 옛날 어른이 이 억자를 이렇게 만들어. 사람 인자죠? 마음 집자잖아. 사람의 마음이 바로 서는 설립자죠. 바로 서는 날 1억을 주는 거예요. 알겠죠? 사람의 마음이, 우리가 사람의 마음이 바로 서는 걸 성공이라고 그래. 그죠? 성이라고 그러죠? 그러면 이 사람이 마음이 바로 서서 1억을 만들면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성공이라는 무슨 뜻이냐? 이게 뭐예요? 칼이야. 칼. 이게 뭐예요? 창이야, 창. 창과자야. 이게 뭐예요? 꽃갱이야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죠? 이 칼도 짜고, 어? 창, 이거, 어? 꽃갱이. 그 다음에 이거는, 어? 창과자. 그럼 이게 창과 칼과 갱이. 이 세, 활, 창과 갱이와 칼. 이 세 가지가 항상 따라다녀야만 성공이라고 그래. 그 뭘로 성공하냐? 부지런히 갱이를 가지고 농사 짓거나, 그래 안 그래? 창을 가지고 와서 짐승을 잡아오거나, 칼로, 어? 전쟁에 가서 자르고 남을 베고 동물을 잡아오거나, 뭘, 이게 무서운 거예요. 맞아 맞아. 전부 날카로운 무기들이야 이게. 맞아 맞아. 이거는 이 이룰성자는 무시무시한 글자입니다. 저거보다 무서운 글자 있어요? 창과 곡괭이와, 어? 칼, 이 세 가지가 하나의 글자가 게 이룰성자야. 여러분들이 그냥 봤죠? 이걸로 뭘 만들어가지고 공, 베풀공, 남한테 주는 거야. 이거는 베풀공자야. 근데 지를 위해서 쓰면은 실패한 자야. 그거는 성취를 위해서 한다고 그랬죠? 이 실패자는 이 창과 칼과 곡괭이를 취하는 자는 어디다 써요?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쓰는 거야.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쓴단 말이야. 그래 안 그래? 성취는 지가 창과 칼과 이 곡괭이를 가지고 자기가 가지 먹는, 몽땅 해가 자기 혼자 먹는 거지. 성취. 이거는 나쁜 거예요. 남한테 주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업나다 망했다. 몽땅 척 잡았다. 억울해 해야 안 해야 되나? 어차피 남한테 줄 거야, 베풀 거야. 근데 왜 부도났다고 상심을 하고 자살하려고 그러나? 실패하면은 성공은 <clears throat> 이 칼과 창과 갱이를 <clears throat> 결국 남한테 해주려고 했는데 남이 싹 들어먹었다. 그건 실패한 게 아니야. <laughs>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는 이유를 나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, 말고 서민들이 돈이 없어 스트레스 받는 건 이해가 가. 사업하다가 어떤 사람들이 뭐 좀 적자 봤다. 이거 왜 스트레스 받아? 적자 본 거는 남을 위해서 쓴 거야. 어차피 이루어봐야 줄 건데 뭐. 그래 성공한 사람이야. 아니 이거 보세요. 아, 내가 하늘에 여기 있는데 시에서 아 지금 청년들이 등록금 때문에 학교 못 가는 애들이 한 500명 이 관내에 있는데 총재님 좀 도와주세요. 이러는데 내가 아니 난 하늘공 하기도 힘들어요. 이러면 되겠나? 그럼 이거 성공하는 사람이 아니야. 성취한 사람이지. 그래 안 그래? <clears throat> 아 그래요? 그거 뭐 어느 정도 매달 해야 됩니까? 그럼 도와줘야지. 맞아 맞아. 장학재단 장학금을 전달하는데 시에서 앞으로 좀 협조해 주세요. 아, 협조하지. 이렇게 하는 걸 우리는 성공이라고 그래. 그러면 그 사람들은 오나? 여러 단체가 오겠지. 그러니까 기업하는 사람들은 항상 베풀어요. 베풀어. 맞죠? 그러니까 성공. 그러니까 이 글자는 전부 이런 것만 있어요. 무섭죠? 근데 이거는 안 그렇잖아. 사람이 마음이 바로 서 있는 날까지 주지. 야, 바람이나 좀 피워보자. 이러면 이게 무너져 버려. 갑자기 이놈의 통장에 있는 돈이 빠져나가기 시작하는 거야. 어? 마누라 몰래. 여보, 뭐, 내 친구가 좀 아프다는데 2천만 원만 달래. 이거는 지 애인하고 쓰려고 거짓말 하는 거야. 친구한테 빌려준다고 그러고 통장에 빼내. 그럼 갑자기 1억에서 8천만 원이 되는 거야. 그럼 이 사람은 이미 사람이 아니야. 사람의 마음이 비뚤어져 버린 거야. 그러면 이 글자가 뭐로 바뀌어? 천 단위로 바뀌어버려. 여기 뭐가 있어? 위에 칼이 있지, 칼. 칼이 하늘을 딱 가리고 있는 거야. 이 1,000만 원 단위는 언제나 위험해. <clears throat> 이게 뭐예요? 칼이 있죠? 경고를 딱 하는 거예요.
이 십자가를 하늘에서 가리고 있는 거야. 맞아, 맞아. 그럼 이렇게 추락하는 거야. 억에서 1000단위가 돼. 그럼 8천만 원 남았다. 그지? 1억에서. 이게 단위가 달라져, 사람이. 그러니까 몇 천만 원짜리 전세 사는 사람하고 몇 억짜리 집에 사는 사람하고 달라요. 알겠죠? 그래서 나는 이 몇 천만 원짜리 전세 사는 사람들 능력이 없으니까 인간이 아니다 이렇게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생활비를 걱정 안 하게 해주겠다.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을 사람으로 인정해 주겠다. 1억. 줘 안 줘? 이걸 딱 주면은 아, 일반인들에게도 사람으로 인정해 준다. 성공한 사람이야 이게. 알겠죠? 이걸 갖추면 사람의 마음이 바로 서 있는 사람이야. 알겠죠? 그러면 또 빚이라도 없애야지. 맞아, 맞아. 그 빚을 갚아주게 돼. 좋죠? 그래서 내 이런 마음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을 거야. 내 지지자들은 이제 알겠죠? 내가 이 성이 무슨 뜻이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나는 초등학교 때 이걸 배운 거 아니야. 아, 성공이라는 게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칼과 창과 그래 안 그래? 꽃갱이를 가지고 일구어서 남을 주는 거구나. 그죠? 그걸 우리는 성공이라고 그러지 성취 많이 한 놈이다. 그런 부자는 원치를 않아. 알겠죠? 돈 벌었으면 어려운 사람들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돼. 알겠죠? 그 진정한 성공한 자야. 그러면 이걸 우리가 잘 써야 이것도 보람이 있지. 그죠? 이 갱이는 농사 짓는 거야. 이거는 군대야. 그래 안 그래? 그죠? 이거는 자기 동물이나 이런 거 잡아서 의식주를 해결하는 거야, 칼은. 그러니까 이 세계의 뜻을 우리가 어릴 때 이룰 성자가 저렇게 무서운 글자다. 무시무시한 글자야. 무슨지 알죠? 근데 사람들은 이걸 그냥 넘어가. 성공하면 그냥 성공인가 보다, 저 글자가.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? 무섭죠? 이걸 보면은 정신이 바짝 들어야 돼. 지금 뭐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냥 있나? 이거, 창, 칼, 이런 걸로 미국이 만들어진 거야. 남북 전쟁, 영국하고 전쟁, 프랑스하고 전쟁, 맞아, 맞아. 응? 노예 때문에 남북 전쟁, 그 많은 창과 칼과 권총으로, 총으로 싸워서 이룬 거 아니야? 미국이라는 땅이. 그래 안 그래? 어느 나라가 그렇다고 그래. 지금 러시아나 뭐 저런 나라들이. 그래서 다른 나라의 소중함을 우리가 알아야 돼. 국수주의가 되면 안 돼. 우리나라만 중요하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세계를 통일해서 다 분란이 없도록 하자.